근데 명상은 집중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고도의 집중이요. 네. 그렇게 집중해야 되는 이유가 있었나요?
예, 있었죠. 과거에 또 기존의 명상들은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어요. 다른 방법이 별로 없었다고 봐야죠. 왜냐? 기본 전제가 내 마음 깊은 곳에 들어가야 본성을 만날 수 있고 또 뭐를 할 수 있고 그렇다고 여겼거든요. 근데 마음 깊이 들어가야 되는데, 내면 깊이 들어가야 되는데 앉으면 어떻게 돼요? 우리 온갖 잡생각이 일어나죠?
네.
온갖 잡생각이 일어나면서 내면 깊이 못 들어간다고 여긴 거예요.
음.
또 한편으로는 명상하면은 적정이다, 삼매다, 아무 생각도 없는 경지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아무 생각도 없는 고요한 경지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렇게 하는 게 명상을 잘하는 거고, 그래야 무엇이 있다고 여기는데, 앉으면 온갖 잡생각이 일어나거든요. 이 잡생각에 너무 힘든 거야. 그러니까 잡생각을 없애야겠는 거야. 이 잡생각을 어떻게 해야 없애나? 어떤 게 있을까요? 자, 여기서 찾아내는 방법이 뭐냐? 어떤 하나의 대상이나 색이나 단어나 의미나 이런 것들에 집중을 해주는 거예요. 또는 소리나 주문이나 염불에 집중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집중을 해줘 보니까 다른 생각들이 사라지더라는 거죠. 그러면서 내면 깊이 들어갈 수도 있고, 또는 들어가다 어떤 때는 환희와 희열을 느끼기도 하고, 그리고 더 깊이 깊이 들어가다 보면 그것마저 치우고, 더 깊이 깊이 들어가다 보면 정말 아무 생각도 없는 어떠한 무아의 경지 같은 그런 적정의 삼매의 경지에 도달하더라는 거야. 이거를 위해서 사마타 명상 같은 경우에는 1시간이고 2시간이고 3시간이고 생각을 재우고 들어가는 이러한 이제 훈련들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것을 놓고선 초선정, 이선정, 삼선정, 사선정, 오선정 이런 얘기하죠. 육선정, 칠선정, 팔선정. 그렇게 하면 그렇게 집중하는 게 아주 과거의 명상의 기본 바탕이었죠. 지금도 대부분의 명상들이 집중을 중시 여겨요. 왜? 그 속에서 적정이다, 삼매다 하는 것들을 우리가 다가서야 한다는 거야. 아, 물론, 예, 그게 다가 아니다. 그걸로는 부족하다 하고 일가를 하신 분이 있죠. 누구야? 석가죠. 석가께서는 이것만으로도 깨달음이 안 되더라. 부족하더라. 아니더라. 생사를 여의지 못했더라. 그러면서 다른 방법을 또 내놓은 게 이제 위파사나 명상 같은 거예요.
음,
근데 위파사나 명상도 가만히 보다 보면 그래도 호흡을 주시하고 걷는 나를 이렇게 주시하고 집중하는 그 속에도 집중이 굉장히 많이 배어 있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역사적으로 수많은 명상들이 이렇게 집중을 중심으로 해서 해왔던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 대중들은 명상하면 집중이라고 알고 있는 거예요. 실제 이 두뇌를 봐도 이 두뇌의 특징 중에 어떤 게 있습니까? 가장 대표적인 특징 중에 하나가 선택적 주의 집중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음,
선택적 주의 뭐냐? 이 두뇌가 내게 들어오는 모든 정보를 다 분석하고 반응할 수가 없는 거야. 그러면 정말 내가 과열돼서 터져버릴 거예요. 그러니까 두뇌는 딱 필요한 어떤 것에 그것을 선택해서 그쪽으로 모든 주의 집중을 기울이는 거예요.
음,
그런 게 두뇌가 가지고 있는 선택적 주의 집중 기능이거든요. 지금 우리도 일상에서 그거를 누구나 그렇게 하고 있어요.
음,
예를 들어서 보면 우리가 밥을 먹어라 식당을 찾아 나갑니다. 길을 쭉 가다 보면은 뭐만 눈에 들어와요? 식당만 눈에 들어오죠.
네.
그때 뭐 미용실이 눈에 들어오나요? 옷가게가 눈에 들어오나요? 부동산이 눈에 들어오나요? 잘 안 들어옵니다. 왜? 나는 나도 모르게 먹는 거 식당에 주의 집중을 하고 가는 거예요. 그럼 다른 거는 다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것인 거야.
음,
근데 내가 미용실을 가거나 또는 뭐 집이나 방을 알아보려고 부동산을 찾아가면 이때는 또 그것만 쭉 보입니다.
음,
이런 게 선택적 주의 집중이거든요. 사실 이런 집중 명상도 이런 두뇌의 선택적 주의 집중 이 기능을 활용한 거죠. 앉아있으면은 온갖 잡생각이 일어나, 원치 않는 수많은 생각도 일어나. 그러니까 하나에 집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특정한 색에, 뭐 어떤 단어에, 어떤 의미에, 또는 <clears throat> 뭐 옴마니 반메움이 됐든 나무아미타불이 됐든 이런 주문이나 염불에, 또는 진언이라는 그런 것들을 쭉 집중으로 모으는 거죠. 그러면 다른 생각들은 점차 점차 이렇게 자게 되는데 그것도 훈련이 돼야 돼요. 처음에는 이게 잡생각이 계속 나서 집중 자체가 잘 안 되거든. 훈련하고 또 훈련하고 훈련하고 또 훈련하고 훈련하고 또 훈련해 가다 보면 이제 이게 조금씩 쉬워지는 거야. 근데 여기서 생각을 해보세요. 그렇게 집중을 해서 다른 생각을 재웠어. 그러면 다른 생각들을 그게 사라지는 건가요? 그건 아닌 거야. 다른 생각을 억압을 하고 회피를 한 거야. 내면에서 수많은 생각과 수많은 주장들이 있는데 이거를 선택적 주의 집중을 통해서 여기서 억압을 하고 회피한 거야. 그러다가 내면 깊이 들어간다고 쭉 들어가면서 내가 환희를 느끼기도 하고 적정을 느껴. 그리고서 내가 다시 탁 나오면 어떻게 되나요? 내가 크게 변화해 있나요? 아니야. 기존의 내 관념과 내 욕망과 그리고 내 속에는 수많은 주장들은 온갖 근심과 걱정도 그대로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사실 착각이 많은 거예요. 이렇게 집중을 해서 내면 깊이 들어가서 고요해지면은 내가 특별한 어떤 경지고 특별한 능력을 갖는 것처럼. 아, 그렇게 해서 좀 나아지는 경우도 있어요. 아주 극소수가. 정말 몇백만 명에 한 명? 나머지는 그냥 명상을 해서 집중하는 훈련을 해서 집중이 잘 돼서 그냥 들어가면 좀 고요해지고 편안해지는 거야. 또 나오면은 또 일상사에 부딪히면서 또 힘들어해야 되는 거야. 변화가 별로 없어.
사실 그런 한계. 그러다 보니까 정말 깨달았다는 사람들도 역사적으로 극소수에 불과한 거예요. 어쨌든 이러다 보니까 명상하면 집중이라는 게 우리 대중들에게 각인이 되어 있죠. 그리고 열심히 집중하려고 노력합니다. 자, 그런 방법 말고 다른 건 없을까요? 명상도 계속 거기에 머물러 있어야 하나요?
아닙니다.
또 좀 발전해야겠죠.
네.
그런 명상도 또 있는 거예요.
음,
이런 집중을 넘어선 더 바람직한 명상도 존재합니다.
음.
여기까지.
감사합니다.